오! 오케이, 지쳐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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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The 백십일 Soul이라는 <laughs> 게임인데 어, 백십일 개의 영혼이라는 게임이고요. 천원짜리 게임치고는 멀티 엔딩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멀티 엔딩을 가지고 있는 게임으로 알고 있고, 스토리를 잠깐 얘기해보자면 뭐 조부모님으로부터 집을 상속을 받는데 그 조부모님이 어, 신비한 죽음이 있는 후 어, 형제를 이제 도와주러 그 오래된 집에 가면서 겪는 어느 정도 스토리가 좀 있는 그런 공포 게임 같아요. 백십일 개의 영혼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et's go! 내 이름은 리차드 실버. 나의 이야기다. 음, 나의 할아버지가 죽, 죽고 나서 이제 이 이야기가 시작이 됐는데 그는 어, 좋은 사람은 아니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나의 그 형제와 어, 할머니 손에서 키워졌다고 하네요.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그리고 오래된 집을 상속을 받으면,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이빗이라는 친구, 그 형제가 이미 어, 그 일을 하고 있었대요. 그 오래된 집을 막 수리하고. 근데 이제 내가 도와주러 이제 간 거죠. 혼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 도와주려고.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일어, 일어나는지는 전혀 모르겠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이 이야기는 시작되었다. 이제 이런 얘기죠. 음. 이게 이제 조 부모님으로부터 집을 상속받고, 어, 그 조부모님이 이제 죽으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그런 내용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차를 타고 왔네. 음. 여기가 할머니 할아버지네인가? 음. 조사해볼까? 안 좋은 기억이야. 아, 여기서 자주 일을 했었지. 어, 문이 그냥 열리네? 자, 한번 다 한 번씩 체크를 해봅시다. 없네. 계세요? 데이빗 문 열어줘. 자, 데이빗이 바쁘기 때문에 이 문이 아마 안 잠겨 있을 거래. 열어볼까 그러면? 오, 그냥 열리네요? 음. 에, 역시 오래된 집이구나. 정말 오래된 집이야.
누구지? 음, 할머니, 할머니. 정말 좋은 할머니였어. 이 사람은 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 이 사람이 할아버지였네. 할아버지가 좋은 사람이 아니었대요. 표정도 좀 안 좋고 머리는 빡빡이에 수, 수염도 막, 이건 수염이 아닌데? 이건 뭐 거의 케이크를 <laughs> 이렇게 먹고 나서 이 묻은 것 같은데? 아, 애들 거 케이크까지 뺏어 먹는 그런 할아버지였구나. 그래서 싫어했구나. <laughs> 티비? 아, 작동하지 않아. 아, 이거 핸드침이, 시계침이 고장이 났답니다. 음, 청소 도구도 있고. 어, 여기, 여기 뭐야? 호두? 이건 뭐지? 어, 최근에 재해랍니다. 아, 뭔가를 태웠대, 여기서. 뭘 태웠을까? 냉장고네? 냉장고가 오랫동안 둬가지고 얼어있답니다. 이걸 좀 어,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뭐 풀어야 될 것 같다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 이걸 작동을 시키려면, 어? 화장실도 열리네? 어, 변기? 이야, 오래돼도 작동은 하는구나. 샤워장 같고요. 어, 유리가 깨졌어. 삐그덕. 알코올. 어, 녹색의 어, 칫, 칫솔. 이거는 할머니의 우울증 치료제. 좋아. 어, 문이 고장이 났대. 잠겨있답니다. 아마도 할아버지가 우리가 잘 알지 못하게 키를 자꾸 숨겨놓은대. 할아버지가 이상한 할아버지네. 어, 우리의 침대. 서로 어, 자기 전에 맨날 싸우고 그랬답니다. 먼저 자냐 늦게 자냐. 어, 형제랑 같이 잤던 데지. 집 구조가 이제 한 바퀴는 다 본 것 같은데? 아, 여기 안 봤구나. 어, 식탁. 어, 의자도 많네. 바퀴로 돼 있고. 좋아. 이게 지금 미션 같은데, 일단 첫 번째 미션이 스틱. 아, 나무, 나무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밑에 나무까지가 있었네. Some old log? 나무가 오래됐어?
어, 어, 이거 뭐야? 아까 여기 손 떴는데? 아, 저기 뭔가 키가 있네요? 여기 키가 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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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성, The Box of the Match. 어, 어, 버튼 눌려졌어요? 어, 그래. 이제 히트를 좀 쳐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어, 그렇지. 오케이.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좋았어. 이걸로 붙이는 거지. 아, 근데 불이 안 붙는데 뭔가 가연성 물질이 필요하대. 그러면 여기 아까 올, 알코올 있지 않을까? 알코올? 여기 알코올? 그렇지. 알코올. 알코올을 딱. 타올라라. 따뜻하게 화덕을 피웠어. 아, 따뜻하다. 아, 요즘 겨울 너무 추운데. 화덕이 따뜻하다. 이제 냉장고가 열리겠죠, 이제? 그렇지. 아, 데이빗? 아, 형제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옷이 굉장히 불편하게. 연체, 연체, 연체 인간도 아니고 이게 청바지에다가 빨간색 줄무늬 맨, 맨들맨들한데 얼어서 그런가? Oh my god이네. 어, 불도 꺼졌어 동시에. 뭔 일이야? 데이빗 죽었으니 이거 뭔 일 난 거 아니에요 지금. 형제 도와주러 왔다가 지금 이게, 어? 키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어디 있을까? 설마 얘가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너 혹시 칩 있니? 불편하게 있는데 좀 미안한데. 어, 아, 여기 있네 키가. 아, pick up the key. 오케이. 그러면 여기겠네. 오! <laughs> 어, 방금 뭔가 굉장히 단순하게 휙 지나갔어요, 뭔가. 그렇지, 그렇지. 아, 악마. 이 십자가가 거꾸로 가면 악마라는 뜻입니다. 할아버지 방인데 여기가. 어디다, 어디다 갔을까? 키를. 뭔 소리야?
뭐가 엉엉거려. 오케이, 오케이, 지 찾았어. 어어어! 누구세요? 어, 왜 남의 집에 이렇게 몰래 쳐다보고 그래요? 에? 아저씨, 매끈하게 빠져가지고 몸에는, 응? 아무것도 안 입고. 뭐야 아저씨? 간다 나? 간다. 어이! <laughs> 지가 갈 거면서 내 남의 집을 쳐다보고 있어. 누구야? 어? 허락도 없이. 허락도 없이는 왜 남의 집에 들어와? 에? 어디 계셔서? 어디 계셔? 혼나려고. 이 치심을 오다가 딱. 오케이? Yes. 됐어. 이제 지하로 가는 키를 얻었어. 어? 지하 문이 왜 이래? 어? 분명히 아까 문이었는데 이 문이 왜 일로 갔지? 아까 그 아저씨가 옮겨놓고 갔나? 어이, 거기 말레킹 아저씨. <laughs> 남의 집을 왜 옮겨? 이 문이 닫혀가지고 갈 수가 없게 되잖아. 미쳐버리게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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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어 누가 똑똑거렸는데? 어? 똑똑거렸는데? 어디지? 어디서 똑똑거렸지? 오! 어. <laughs> 아니 저기요, 여기 여기로 손이 들어온 걸 보니 우편 배달부 아저씨 같은데? <laughs> 아, 완전 놀랬잖아. 여기 다 연, 연체 인간들이 사나? 왜 이렇게 다 몸이 이렇게 왜 이렇게 얘도 그러고. 어! 뭐야? 아우 시끄러. 아 진짜. 아, 여기 뭔가 연체 인간들이 사나봐. 분명히 여기서 애가 손으로 이렇게 했는데 왜 안 열리지? 어? 다시 문 생겼다. 대박. 대박. 오. 아, 지하로? 지하로? 어! 아, 뭔가 nightmare가, nightmare라고? 뭐지 이거? 우물?
점프해가지고 여기 우물로 드-, 들어갈 수 있겠다고 하는데? 이건 뭐지? 어? 일로 못 가게 돼 있네? 어, 그래, 일로 들어갈 수 있구나. 어, 성경책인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어? 아, 무슨 연체 인간들이 사는 동, 집인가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상한 집을 상속해줬어. 뭐 이상한 연체 인간들이 살아 여기. 뭐예요 이 구슬은? 체스 두나? 어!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뭐야? 뭐야? 어! 아! 마침내 여기까지 할당량을 채웠다? 열한, 백십한 개의 영혼을 거뒀다. 우리 할아버지가? 어, 이거 대화형이네요? What are you? 너 뭐냐? 나의 할아버지가 뭐? 열한 개, 백십한 개의 뭐 영혼을 뭐 거뒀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일 번. 넌 누구니?
Do you remember that story that you were going to tell me your mother to keep me from entering the basement?
아, 여기 예전부터 지하에 오지 못하게 어, 말을 했던 걸 기억을 하냐 이 말이에요. 지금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지하를 못 가게 했대. 그것은 어, 무슨 악마와 뭐야, 악마가 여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가 봅니다. 튕기는 게 있었네 할아버지가.
Yes.
너희의 할아버지는
Grandpa made a pact He didn't die from the mortal
어, 젊을 때 죽기 그 뭔가 죽기 일보 직전에
Anything for what was waiting
어, 뭔가 협약을 했나 봅니다.
So I was making an offer.
아, 열, 백, 그러니까 자기를 살려주는 대신에 백십한 개의 영혼을 자기한테 바치라 그랬대요. 근데 그거를 오케이 한 거야 할아버지가. 그래서 살인사건이 계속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너희 할아버지가 너의 할머니를 죽인 게 이제 백팔 번째랍니다. 영혼이.
그 후로 이제 우울증이나 그, 그래서 자기도 죽었대요.
Devoted to That's what you
백팔 번째까지 하고. 그러니까 백십일 개를 채워야 되는데 할당량을 못 채운 거죠.
And now that we are at one hundred
<laughs> 웃긴 할아버지네, 나쁜 할아버지네. 악마한테 영혼을 팔았네. 그래서 이제 자기가 백, 나는 그럼 백구 번째니? <laughs> 그 옵션이 뭔데?
you can either set your eternity in the void, or you can join my ranks and be my next weaver.
자기 그 demon 밑으로 들어가서 사신이 되랍니다.
I challenge you for a little game.
작은 게임을 한번 도전을 해, 해야 된답니다. 아, 일 번이 좋아, 도전하겠어. 이 번이 어, 너의 랭크와 너의 사신이 되, 되기를 희망해. 세 번째는 내가 어, 너의 그 악마의 사신이나 어, 게임을 하는 것보다 그냥 감금되겠다. 그냥 나 포기하겠다. 여기 살겠다. 이런, 이런 뜻이네요. 그럼 일 번부터 해볼까? 좋아. 도전을 해보겠어.
Hmm.
도전!
Very well. Let's play.
First 질문. 첫 번째 질문.
First question. In your grandparents' bathroom, what objects were in the cabinet?
너희 부모님, 너희 조부모님이 그 침실에, 아, 그 조부모님의 그, 아, 그 화장실에 있었던 거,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일 번 알코올, 알코올이 있었죠? 그 화장실에. 그다음에 bottle과 and pill이 있었고요. 어, alcohol cup and with toothbrush와 pill. 맞아요. Tooth, 어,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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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칫솔과 약이 있었어. 맞아요. 이 번.
That was easy, wasn't it?
<laughs> 너무 쉽지. 이쯤이야.
Next question.
또 얘기해봐. 어, 뭐.
What color was the toothbrush?
칫솔 색깔이 뭐냐고? 녹색이었어, 녹색. 녹색이었던 것 같아. 노란색 아니었고요. 빨간색은 당연히 아니었어. 그러면 노란색, 그 녹색이지.
Not bad.
Not bad, not bad.
On to the next, shall we?
되게 웃긴, 웃긴 demon이네. <laughs> 지금 스무고개 하고 있네.
How many chairs were in the dining?
저녁, 어, 식당에 chair가 몇 개였냐고? 네 개? 여덟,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였던 것 같은데?
Not bad at all. Last question.
스킹! 다 맞췄지? 어?
When you found your brother's corpse, what colors were on his shirt?
아, 네 형제가 죽었을 때 옷을 무슨 색깔 입고 있었냐고? <laughs> Black, gray, red. Black, white, brown. Black, gray, dark blue. 아, 이거 어렵다.
아, 레드였어요. 레드. 상체 그 옷이 내가 빨간색 줄무늬라 그랬잖아요. 일 번. Congratulations.
Receive your chest rewards.
됐어. 난 성공했어. 탈출인가? 너의 사신으로 일을 하는 건가? 어, 할아버지가 가뒀던 영혼들을 전부 다 보내준답니다. 그 대신에 백십일 개의 신선한 영혼을 갖다 바치랍니다. 뭐야, 나도 완전히 할아버지 됐잖아 이거. <laughs> 엄마? 오, 나도 사기당했어 이거 악마한테. 사기꾼 아니야 이거. 우와, 근데 예쁘다. 아, 내가 너희들을 보냈다. 내가 너희들을 해방했다. 감사한 줄 알아. 되게 짧네요 게임. 우, 잘 올라가. 야, 이게 백십일 개까지는 아니고 백팔 개죠. 백팔 개. 아직 세 개가 모자랐지. 그게 아마 음, 자기네 식구였던 것 같아. 식구까지는 차마 못 죽이고 할아버지가 스스로 돌아가신 겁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 꽃 같아, 꽃. 배경음악 너무 커. 조금만 줄이자고. 음. 잘 가라. 난 이제 또 백십일 개의 영혼을 거둘러 이제 움직여 볼까? <laughs> 이제 리퍼로서의 삶을 사는 건가? 자, 이제 게임 시작이겠죠? <laughs> 이제부터 시작이겠지? 설마 엔딩 아니겠지? 크레딧 다 올라가는 것 같은데? 빠이염. 어, 왔고요. 다시 한번 그 멀티 엔딩으로 한번 다른 엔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번을 한번 해볼게요. 좋았어. 너의 그 너에게 소속되고 너의 사신이 되겠어. 뭐야? <laughs> 오, 뭐야? 뭐야? 군대에 온 걸 환영한다고? 나를 경배하라. 그래. 나에게 충성해라. 그래. 나의 군대구나. 어, 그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뭐 영혼 뭐 해방해봤자 다시 백십일 명 다시 또 해야 되잖아. 그냥 이, 이대로 나 살자. 어, 나 왕이다. 음.
그래 그래 그래. 만배 만 백십일 번만 절해라. 백십일 번. 백십일 번의 소울이니까. 어, 그래 그래. <laughs> 참 당황스러운 인디 게임이네요. 공포도 아니고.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삼 번, 어, 세 번째 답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기서 그냥 살래. 너랑 같이 하고 싶지 않아.
Sooner or later you will change your mind.
난 이렇게 평생 여기 갇혀서 이렇게 사는 거야, 죄인으로.
Enjoy your stay.
<laughs> 이 영, 갇힌 영혼들이랑 함께. 삼십 초 후에 뭐 로딩한다고? 이렇게 세 번째 엔딩은 어, 이 사람들과 같이 인사를 하면서 평생 감옥에 살았다는 어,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할아버지 잘못 둬가지고 <laughs> 손자가 고생이네요. 네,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백십일 개의 소울은 여기까지 플레이를 해보고요. 세 가지 엔딩 다 봤네요. 재밌었습니다. 나름 어, 가격이 천 원 넘는 가격인데 게임 가격이 딱 그 정도? 천 원 밑으로 내려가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컨텐츠가 너무 없습니다. 생각보다. 그렇다고 뭐 엔딩이 뭐 끝발나게 막 <laughs> 재밌었던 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 어쨌든 그래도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네요. 스토리를 갖고 있고 할아버지를 잘 만나야 된다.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를. 이제 아빠만 잘 만나도 안 돼. 어, 금수저 가지고도 안 돼. 이제 할아버지 때부터 좋은 수저를 갖고 나와야지 내가 고통을 안 받는다. 뭐 이런 내용으로 해석을 해야 되나? <laughs> 재밌게 풀자면 그런 내용이고, 실제로는 할아버지가 악마한테 영, 영혼을 팔아서 그게 손자한테까지 대물림 됐다는 그런 내용이네요. 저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은 하루들 되시고요. 밥 많이 드시고 살은 찌지 마시고, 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bye.